나에게 없는 것을 무한히 채워줄 수 있는 파트너겠다라는.
사랑스럽게 표현을 또 잘하고 잘 챙기는 배우가 있을까?
나나 씨 캐스팅 소식 듣고 어땠어요?
어, 듣자마자 쾌재를 외쳤습니다. <laughs> 왜냐하면 어, 저와는 너무나 다른 매력을 가진 사람이라서 나에게 없는 것을 무한히 채워줄 수 있는 파트너겠다라는 확신이 있었어요. 정말 그것은 그냥 본능적으로 느껴지는 확신 같은 거였고요. 그리고 저는 나나 씨의 데뷔작인 굿와이프에서 연기를 너무나 어, 충격적이고 인상 깊게 봤어요.
진짜 잘했죠. 예.
너무나 잘해서 그래서 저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도 궁금했었는데 어, 예전에 이제 샵에서 이렇게 스쳐 지나갔던 모습이 있었어요.
음, 어땠나요?
근데 어, 아주 차가운 고양, 시크한 고양이 같았어요.
솔직히, 예.
아주 길쭉길쭉 하잖아요.
어.
<laughs> 그래서 도도하고 시크한 한 마리의 고양이 같았는데 어, 막상 마주하니까 너무 따뜻한 그 요즘에 그 멍냥이?
순둥순둥하죠. 예. <laughs> 음.
멍냥이? 멍냥이 같았어요. 그래서 어, 이렇게 따뜻한 매력이 있었던 사람이었구나. 웃을 때랑 웃지 않을 때의 갭 차이가 너무나 나서 저는 가끔 이제 나나를 보면 이건 전혀 다른 얘기인데 얘가 가끔 저를 보고 웃으면 내가 가끔 이렇게 빤히 쳐다보게 되는 거예요.
음.
그게 너무 예뻐가지고 너무 무해한 웃음을 막 줘서 근데 그 웃음이 되게 사람을 편안하게 만들 때가 있어요. 어, 음, 그랬었고 또 작품을 하면서는 어, 아무래도 나나가 정말 이런 차가워 보이는 겉모습과는 달리 정말 진득한 사골 같은 느낌의 어, 약간 성격을 갖고 있어요.
음.
진득한 사람으로서.
실제로는 예.
그래서 오히려 제가 긴장되거나 떨리거나 어, 어떤 두려워하는 순간에 어, 무서워하는 순간에 제 옆에서 그냥 무던하게 제 손 한 손 이렇게 잡고 괜찮아 해주던 사람이 나나였어요. 그래서 너무 많이 기댔고 너무 많이 의지했고 음, 지금은 이제 그냥 배우 나나로서가 아니라 그냥 인간 나나 임진아를 너무 사랑하고 응원하고 있습니다.
아, 가슴이 뜨거워지네요, 진짜. 진심이 너무 통해서 나나 씨 말 이을 수 있겠어요? <laughs> 네.
마무리 여기서 할까요?
네.
좋은데.
네.
<laughs> 아니, 저는
우리 캐스팅 소식 들었을 때 어땠어요?
어, 저는 죄 많은 소녀를 아, 너무 너무 좋게 봐서 저는 그걸 두 번 봤어요.
음.
엄, 엄마랑 엄마한테 추천을 해서 이런 배우가 있는데 이 영화도 너무 좋고 연기도 너무 좋다.
해서.
한번 같이 보자라고 해서 그때 이제 여빈 언니를 알게 됐고, 그리고 샵을 같이 다녔다고 했었잖아요.
네.
그래서 이제 스태프분들한테 항상 이제 여빈 언니가 지나갈 때면은 나 저 언니랑 너무 친해지고 싶어 이렇게 말하고 먼저 한번 인사하게 해줘, 해줘 이렇게 부탁을 했었거든요.
음. 어.
근데 이렇게 작품에서 만난다고 하니까 너무 반가웠죠.
음.
같이 작품을 할 수 있다는 거에 대해서 되게 영광스러웠고, 어, 현장에서 만났을 때는 어, 겉모습은 언니 또한 저랑 약간 비슷한 부분이 약간은 있어요. 언니도 웃지 않을 때, 예, 약간 차갑고 도도해 보일 수 있는 그런 도시적인 부분이 있기 때문에 어, 살짝 어, 다가가기 어렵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했는데 말을 한번 한마디 하는 순간 와르르.
웃을 때와 웃지 않을 때. 모든 게 다 해제되죠.
네.
예.
너무 언니는 멍냥이가 아니라 그냥 멍멍이. <laughs> 네, 네, 댕댕이.
댕댕이 귀여운. 예.
네, 너무 그리고 너무 살갑고 제가 본 지금까지 본 이제 많이 뭐 같이 작품을 많이 하지는 않았지만 지금까지 본 연예인들 중에 배우분들 중에 이렇게 스태프분들한테 살갑고 어, 사랑스럽게 표현을 또 잘하고 잘 챙기는 배우가 있을까 할 정도로 어, 현장에서 너무 보면서 많이 느끼고, 네, 너무 따뜻하고 정 많고 어, 그랬고요.
따뜻한 사람이죠. 음.
그리고 어, 감독님을 포함해서 저 그리고 뭐 박원석 배우님, 태원석 배우님, 이민구 배우님 뭐 이런 배우들을 다 포용할 정도로 마음이 굉장히 넓은 사람이더라고요. 그래서 현장에서 굉장히 편하게.
음. 품이 참 큰 사람이라는 게 또 매력이다라고 지금 얘기를 해주셨어요.
네.
아니, 너무 크게 해주셔서 저 사실 속이 많이 좁습니다.
좋네요.
아,
<laughs>
네, 그거는 우리가 차차 지켜보고요. 자, 이제 또 혹시 질문 있으신 기자님?